보러 나오는 거야?
어.
거야.
엄마 안아줘.
아니, 밥 먹고 안아줄 거야. 준아. 왜? 안아줘? 우유 먹을 사람.
네,
<laughs> 네네, 선생님. 응?
또또이 또또이
어떤 거? 이거?
이거.
사탕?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있다.
사탕?
이게.
이거 맞아? 누나 선물 줄 게 있어. 선물이야. 여기.
와, 엄마다.
이게 뭔데?
와, 예쁘다, 이쁘다.
예쁘지? 이게 뭔데 근데? 예쁜 토끼 인형이네. 말랑말랑 토끼 귀. Children.
늑대와 7마리 무서운 늑대가 나타날지 모르니 아무에게도 문을 열어줘서는 안 돼요.
누가?
2살.
네.
오이 구조도 오이 구조 어였지.
아기.
영어 동요 틀어줄게. 우리 영어 많이 들어야 돼. <laughs> Yes, I do.
Do you like cookie salad?
Cookie salad? 하나 더.
No, I don't. Yucky.
No, I don't. 냠냠냠냠 해주는 거야?
Do you like to make
콘텐츠가 진짜 다양하네, 이준아. 세계 명작 동화, 위인전, 인기 동요, 집중력 향상, 숙면, 영어 동요, 영어 동화, 이속 우화, 힐링 사운드, 자신감 증대, 모짜르트 이펙트, EQ 개발. 400여 콘텐츠가 탑재되어 있다고 합니다. 배터리가 만땅이 되어서 왔어요. 너무 짱 좋지 않아요? <laughs> 선물이야. 춤춰봐. 랄랄랄랄라. 비행기 어떻게 날지?
엄마, 아게 인기 아야야야.
네, 아기 코알라. 엄마는 산토끼 어딨어? 산토끼?
따꾸기 꾸꾸꾸야.
그러지. 그래, 먹어.
똥이야, 똥이야, 똥이야.
토끼야. 똥 아니야. 아빠 그래, 애기 그래? 아빠 그래, 애기 그래?
유모차 타자. 아니 우산 아니. 지금 비 안 와 이제. 엄마 꺼내줄게. 그럼 잠깐 뒤로 와. 이거 유모차 타세요.
아니요.
어떻게 갈 거예요?
엄마 온다고 아들도 아다.
어떻게 갈 거야? 엄마 손잡고 걸어서 가자고?
응. 네.
알았어, 잠깐만. 비 오지? 얼른 와. 유모차 타야 돼.
웃었어?
네?
네.
가자.
<laughs> 이유나 망가.
어?
이유나 망가.
일어나 도망가?
응.
엄마 앉아있고 싶은데.
이유나, 이유나.
알았어, 이혼할게.
<laughs>
아우 힘들어. 오야 오야 오야. 괜찮아? 아이고, 너가 먹으려면 식탁에서 먹어야 돼, 이준아. 엄마 주려고? 고마워.
따뜻해, 따뜻해.
달콤해.
따뜻해. 응, 응.
이렇게 잘 먹어. 아, 예뻐. 왜?
이 뭐야? 바비야. 나.
그러지. 어구 잘해. 어구 잘해. 어구 어구 어구. 이거 이거 이거. 뽀뽀 해줘봐. 엄마 뽀뽀 안 해주면 삐짐. 누구 틀어줄까? 똘똘이 틀어줄까?
어디든 인이어 보여줘.
조이준 잉잉 하는 거 틀어줘?
응.
이거 맞아?
힘들고 알아.
엄마 손잡고 어디 갈까? 엄마 손잡고 저거 놀이했지? 그치? 엄마 손잡고 수영장에서 이렇게 이렇게 해줬지? 기억나지? 다 먹었어?
엄마 집 어디 가지? 거기다. 냠냠냠냠냠냠냠. 꼬꼬지.
먹었지?
냠냠 맞아. 오이
엄마도 개구리 먹어. 알았어. 냠냠냠냠냠냠.
냠냠냠.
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 짠.
짠. <laughs> 짠. 냠냠냠냠냠냠. <laughs> 개구리 눈 이게 더 예쁘지 않아?
이게 뭐예요?
그거? 그냥 잠자리야. 고추 잠자리.
바비야
나비야 이리 날아오너라.
으아,
크게 춤을 추며 오너라. 크게 나비야.
바비야 으야 우야야 이리 아디 이자디 이야야 우야야.
<laughs> 크게 했어?
응.
잘했어.
나바비야 이야야 우야야.
이준아, 엄마 입 봐봐. 엄마 입 봐봐. 나, 비, 나, 비, 나, 비.
나비야 바비야 이야야 우야야 이야디 이자디 이야야 우야야.
잘했어. 재밌다. 준이 모르는 아저씨가 이렇게 와서 아이고 예쁘네. 아저씨가 아이스크림 사줄게. 같이 가자. 하면 어떡해?
아디다 아티하자 아티하자.
이준아 그렇게 같이 가자 가면 안 되고 하지마 이러는 거야. 모르는 아저씨가 이준아 아이스크림 먹으러 같이 가자 이러면
언제지?
그치 안 되지. 아가야 아이스크림 사줄게 같이 가자.
아티하자 아티하자
같이 가면 안 된다고.
아티하자.
같이 가면 안 된다고.
엄마 안아줘.
밥 먹고 안아줄 거야.
엄마 안아줘.
아니 밥 먹고 안아줄 거야. 누가 이렇게 울어? 누가? 잘 먹을 수 있어.
준이 밥 먹자.
아.
어이구, 조이준.
이거 먹고 엄마 두부도 줄게. 먹어봐. 두부 여기 있어. 이준이 줄게.
어!
이준이 줄게. 왜?
고기가 와다.
고기가 딱딱해?
이준아 왜 울어? 왜 울어?
밥 줄까?
이준아, 치즈.
치즈, 치즈.
응, 치즈 줄까, 김 줄까?
김.
김 줄까? 여기.
치즈도?
응. 아, 그 김을 그렇게 먹는 거야? 잘 먹네. 이거 먹고 치즈 줄게. 치즈, 아. 아. 네? 아우, 잘 먹네.
괜찮아?
똑같네. 숟가락이. 아, 치즈도 잘 먹네. 대단한데? 두부도 그렇게 잘 먹어? 밥 한번 먹고 치즈 한번 또 줄게요. 아구 잘 먹네. 이거 먹고 또 치즈 먹자.
꺼내.
아구 잘 먹네. 아구 맛있게 먹네. 이거 먹고 또 치즈 주지. 그렇지. 아?
없지, 없지, 없어, 없어.
밥이 없어?
응.
이거 왜 이렇게 다 빼놨어?
누가 다 여기다 부어 먹었어.
밑에 뭐야 이거? 뭐야? 이준아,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엄마, 아빠도 좋아.
그렇지, 엄마가 좋아, 멍멍이랑 놀아준 아빠가 좋아?
멍멍이,
뭐?
아빠?
<laughs> 멍멍이가 좋대.
멍멍이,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멍멍이, 멍멍이,
야.
나 그럼 아빠가 좋아, 아빠가 좋아?
멍멍이, 멍멍이.
이거 먹고. 아.
똑똑한데.
엄마는 알아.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아빠가 좋아.
옳지.
야! 너! 너!
아빠 팝콘 주세요. 팝콘.
네?
팝콘.
아버지 형아,
너 졸리지? 코 잘래?
앉아.
코 잘래?
앉지? 앉을 거야.
그럼 엄마랑 목욕놀이 할래? 야.
다시 할 수 없네.
다시 하면 되지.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었어. 뱃속에서는 꼬르륵 꼬르륵 소리까지 났지. 꼬르륵 꼬르륵.
무서워, 무서워.
네요. 아들은 너무 놀라서 다리가 후들후들 떨리고 가슴이 벌렁.
뛰었어요.
가슴이 뛰었어요.
뛰었어요.
아들은
착착착 푸카푸카 착착착 이이이.
착착착 이. 아구 잘하네.
아, 그 잘하네.
아구 잘하네. 이제 우리 애기 25개월 됐다고 이렇게 양치도 잘해요. 아, 아니 깨물만 아야 하지? 아니 이준이 발 원래 가만히 잘 있지? 치카치카 샤카샤카 위로 위로 아래 아래 치카치카.
착착착 샥샥샥.
한 번만 더. 아, 이렇게 잘해?
아,
아, 엄마고 아빠고 이기고 아,
엄청 클로즈업 하네. 여보 나 나와도 돼.
아빠 고문 뚱뚱.
아빠고 에 이제 에. 아구 잘했어. 아, 야.
아니야.
이제 코 자자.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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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거 좀 있죠?
토니, 토니 뽀뽀 한번 해주자.
토니 잘자. 뽀뽀해주세요.
토니 뽀뽀.
토니 잘자 뽀뽀. 아구 잘하네.
우와, 토니는 여기서 잔.
아, 여기 있잖아.
누가 여기 있구나야.
이거 뭐야?
그걸 한 손에 다 잡았단 말이야? 준아 이제 자장가 틀었으니까 코 자자. 얼른 누워서 코 자자. 아, 알았어. 문 열어놔 그럼. 일로 와.
다녀왔습니다.
아이고 신나. 어때?
이거
기분 좋아?
일단 타야겠다.
<laughs> 먹어봐. 이게 솜사탕이야. 달콤해?
와, 이쁘다.
달콤해?
여기 타서 먹자, 타서.
우와. 잘 타네.
와, 잘한다.
뿌듯해. 돈 주세요. 아니 돈 주라고요. 대답 말고요. 돈 주세요. 아 고맙습니다. 찰랑찰랑 약 줄게요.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laughs> 돈 주세요. 네.
아무도.
한 번 더. 돈 주세요. 네.
네, 네. 그럼 약 줄게요. 여기 있습니다. 약 있습니다. 아구 잘 타네. 아구 잘 타네. 아, 이거 삼촌이랑 탔었어? 아, 맞아. 너 이거 삼촌이랑 탔었지? 맞아. 엄마가 까먹고 있었네. 삼촌이랑 탔었지?